안녕하세요, 픽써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영상이네요. 제가 지난주에 시스템베이스에서 후원하는 댓글 이벤트를 공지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픽써엘 채널에 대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 댓글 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Wooya님 글이에요. 회사에서 일 시작하고 전기 관련해서 바쁘다 보니 가르침을 받기에는 너무 빠듯한 시간이 많았어요. 그래서 혼자 유튜브로라도 검색해서 공부하고 있었으나 전기에 대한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유튜브 알고리즘에 픽써엘님의 전기 도면 해석을 발견하고 처음 영상 재생하고 느낀 점은, 아, 이분은 전기 및 기계의 도 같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훌륭한 마스터일수록 자기의 지식을 남에게 그냥 공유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아주 편하게 그 원리가 이해될 수 있게끔 접근을 쉽게 하도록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마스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기 관련 재생 목록을 모두 재생해서 보았습니다. 덕분에 아직 미숙하기는 하나 장비 전기도면을 볼 수 있을 정도가 됐고 그 기반을 처음 다져준 것이 픽써엘 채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기 원리를 조금은 알게 된 것 같아서 속으로 시작은 했구나 라고 많이 느낍니다. 첫 기반을 잡아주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일어설 수 있게 해준 픽써엘 채널이 참 고마운 채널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Halri님, 공장 전기 공무 삼 년차에 트러블슈팅 능력의 향상과 더불어 전기 실무에 대해 공부하고 싶어 많은 검색을 하던 중 픽써엘님의 유럽식 전기 도면을 읽는 법, 테스터기와 도면을 이용한 전기 고장 원인 추적, 인버터 및 알에스 이삼이 사팔오 통신의 통신 에러에 관한 트러블슈팅 방법, 이선식, 삼선식 센서 고장 유무 방법 등 픽써엘님의 꼼꼼하고 상세한 풀이와 깔끔한 영상들 덕분에 다른 교육자료들보다 더 빠르고 쉽게 이해할 수 있었고 실무에 접목시킬 수 있었습니다. 최근엔 안전릴레이에 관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 지금은 육 년차에 접어드는데 또래들보다 훨씬 일을 잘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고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픽써엘님의 영상들 덕분이며 교육자료들 덕분이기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직접 제작하신 삼상 전압 이상 검출기와 엔코더 원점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컨트롤 박스를 어떤 식으로 만드셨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어, 필요하시면 삼상 전압 이상 검출기 제작 도면이랑 관련 자료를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영상 설명란에 제 메일 주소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요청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도롱도롱님 댓글이에요. 저는 외국계 반도체 정비사 씨에스 엔지니어입니다. Customer Service Engineer네요. 모든 매뉴얼이 영어로 작성되어 있고 러프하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슈 해결 매뉴얼은 당연히 없고 그걸 설명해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슈 발생 시 기도메타, 기도메타라는 <laughs> 말은 저는 처음 들어봐요. 머리 박아가며 어찌어찌 해결하는 걸 기도메타라고 하네요. 예, 성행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려고 해도 어디에서 찾아볼 수도 없고 실무에 적용하기도 어려워서 정말 customer service engineer는 경험이다 라는 닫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 이후 픽써엘님을 아, 영상을 보게 되었고 장비 엔지니어는 이처럼 사고해야 된다 예, 느끼고 다시금 공부를 하고 있으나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 혼자 웹서핑을 해가며 공부하고 있기에 뭔가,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종종 올려주시는 커뮤니티 글에 동기부여를 느끼고 영상을 통해 약소하나마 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항상 감사드리며 새로 시작하는 한 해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customer service 예, 어렵죠. 예, 엔지니어 어려운 그런 섹터입니다. 예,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정말 문어발식으로 여러 가지 지식을 알고 있어야 하는 직업인데 그래도 성취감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정진해서 어, 좋은 엔지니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분들 외에도 많은 분들이 픽써엘 채널 컨텐츠가 어떤 식으로 실무에 도움이 되었고 또 어떤 컨텐츠가 필요한지에 대한 좋은 피드백을 많이 주셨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벤트 글에 썼듯이 요새 저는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아주 정말 아주 좋은 에너지를 얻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늘어갈수록 제가 쌓아온 그간의 경험이 진짜 헛되지 않았음을 새삼 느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픽써엘 채널은 산업장비 유지보수, 트러블슈팅 분야의 저변 확대, 기술 공유를 통해 우리 보전인들의 실무 역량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당첨자 명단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이벤트를 지원해주신 시스템베이스 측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